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현직에 있는 부장판사가요, 법원 게시판에 공개적으로 글을 올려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그 내용을 여러분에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법원이 윤석열 대통령의 체포영장과 함께 발부한 수색영장에요, 형사소송법 적용을 제한한다는 내용을 담은 것이 알려졌죠. 이미 저도 방송을 해드린 바 있는데요. 어, 그러한 내용에 대해서 현직 부장판사가 판사가 입법을 하면 안 된다는 비판의 글을 올렸습니다. 그렇죠. 판사는 사법부잖아요. 그렇죠? 법은 누가 만듭니까? 입법부가 제정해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삼권분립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입법부가 법을 제정하면 제정된 법을 행정부가 집행하고 그 집행한 법을 판단은 누가 합니까? 사법부가 하는 거예요. 그런데 법을 사법부가 판단하는 건데 마치 입법부처럼 판사가 법을 만들면 되겠습니까? 입법하면 안 되죠. 그런 내용입니다. 앞서 법조계에서 수색 대상과 방식이 아닌 특정 법률을 배제하라는 수색영장은 법의 테두리를 벗어났다는 것이라는 지적이 나온 데 이어 역시 법원 내부에서도 같은 비판이 나온 것입니다. 에, 법조계에 따르면은요, 성금석 부산지방법원 부장판사는 이날 법원 내부망인 코트넷입니다. 코트넷에 형사소송법 백십 조와 백십일 조의 적용 외외를 명기한 체포영장이 발부된 것이 사실인지 확인 및 진상규명과 적법한 조치를 희망한다고 글을 올렸습니다. 저도 이미 발, 저, 발표, 저 뭡니까 방송을 해드렸잖아요. 그래서 조희대 대법원장이 적절한 조치를 취해야 된다, 이런 방송도 해드렸고, 형사소송법 백십 조가 뭐냐면요, 이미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렸는데 참고로 말씀드리면 백십 조는 군사상의 비밀과 압수입니다. 바로 군사상 비밀을 요하는 장소는 그 책임자의 승낙 없이는 압수 또는 수색할 수 없다. 이렇게 형사소송법 백십 조 일 항에 나와 있고요. 백십일 조는 공무상 비밀과 압수입니다. 공무원 또는 공무원이었던 자가 소지 또는 보관하는 물건에 관하여 본인 또는 그 당의 공무소가 직무상의 비밀에 관한 것임을 신고할 때는 소속 공무소 또는 당의 감독 관공서의 승낙 없이는 압수하지 못한다. 이게 형사소송법 백십 조와 백십일 조에 있는데 이 서부지방법원 부장판사가 압수영장을 청구, 저, 청, 청구할 때 아, 체포영장을 발부할 때 형사소송법 백십 조와 백십일 조는 제외한다 이렇게 했거든요. 자기가 무슨 입법 권한이 있나요? 자, 성 부장판사는 판사는 법을 지켜야 하는 공직자일 뿐 재판을 하면서 법 위에 서거나 법률 위에서 군림해서는 안 된다. 당연한 거 아닙니까? 법관은 헌법과 법률에 의해서 양심에 따라 판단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판사와 법원은 입법을 하면 안 된다라고 주장했습니다. 당연한 얘기죠. 이어 법원은 피의자, 피고인이 그 누구라도, 누구라고 할지라도 무죄 추정의 원칙을 부인, 훼손해서는 안 된다고 했습니다. 앞서 어, 이순영 그 부장판사가 영장 전담 부장판사가 지난달 삼십일 일이죠. 공수처가 청구한 대통령 관저 수색영장을 발부하며 형사소송법 백십 조와 백십일 조 적용을 외외로 한다라고 적시했다니까요. 이 잘못된 거지요. 이거 불법행위입니다. 이거 이미 방송해드렸잖아요. 에? 이거는 조희대 대법, 대법원장이 적절한 조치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음. 자, 군사상, 공무상, 비밀에 관한 것은 책임자 등이 허락해야 수사기관의 압수수색이 가능하다고 규정하는 조항들입니다. 그렇습니다. 대통령 경호처가 해당 조항을 근거로 공수처의 체포를 거부하는 것을 막기 위해 이 같은 영장을 발부한 것으로 해석이 됐습니다. 법조계는 법의 근거에 영장을 발부하는 판사가 특정 법 조항을 배제하겠다고 한 것은 전례를 찾기 어렵다. 처음 있는 일이에요, 이게. 이래서 되겠습니까? 사법부가? 사법부의 역할 범위를 벗어난 것이다. 이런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윤석열 대통령, 즉 윤갑근 변호사는 형사소송법 어디에도 판사에게 그런 권한을 부여하지 않는다며 대법원의 진상조사와 이 부장판사 징계를 요구했습니다. 징계를 요구했어요. 이걸 보면은요, 어, 그 전계선이가 서부지방법원 원장 아니에요? 또 마은혁 씨가 부장판사 아니에요? 이순영이하고 다 어, 짜고 고스톱 친 거 아니냐? 난 이렇게 개인적으로 또 생각해 봅니다. 공수처하고 서로 밀당한 거 아니냐 말이죠. 에? 원래 서울중앙지법에다가 영장 청구해야 되는 거예요. 에? 그리고 공수처는 관할 법원이 서울중앙지방법원이에요. 그런데 왜 서부했나요? 응?
서울중앙에 하게 되면 영장이 기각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서부에 한 거 아니에요? 자, 그래서 어, 그리고 법률적 근거가 없는 영장 청구와 발부로 대통령 권한이 침해됐다면서 윤갑근 어, 변호사는 헌법재판소에 권한쟁의 심판도 냈습니다. 예, 효력정지 가처분도 신청해야 되겠죠. 다만 이 같은 지적이 법원의 재판 독립을 침해하는 것이라는 반론이 나왔습니다. 자, 방금 들어온 소식이네요. 법원이 말이죠, 윤석열 대통령 체포수색 영장을 발부한 것에 대해 윤 대통령 측이 이의 신청을 제기했습니다. 국군 통수권자로서 대통령은 그 자체로 군사상 비밀에 해당하는 만큼 노출 시 국가 중대 이익을 해야 할 우려가 있다는 취지에서입니다. 윤 대통령 변호인단 윤갑근 변호사는 입장문을 통해서 서부지법 체포 및 압수수색 영장 집행에 대해 서부지법에 이의신청을 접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의를 제기했군요. 윤 변호사는 지난 삼십일 일 발포, 발부된 체포 및 압수수색 영장은 형사소송법 및 헌법에 반해 집행할 수 없으므로 집행을 불허한다는 재판을 구한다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의 신청을 했군요. 윤 대통령 측은 헌법 제십이 조입니다. 여러분, 헌법 제십이 조는 법률에 의하지 않고 체포, 구속, 수색, 압수 등을 하지 못한다고 규정하고 있고요. 적법 절차가 의심될 경우에는 피의자는 이를 적극 주장할 수 있다고 설명을 했는데요. 오늘 서울 서부지방법원에 이 신청을 제기했습니다. 자, 어떤 결과가 나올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영장을 청구한, 체포영장을 청구한 이은영 부장판사는 어떤 적법한 제재 조치를 받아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가는데, 이거는 사법부의 수장인 조희재 대법원장이 어떠한 제재 조치를 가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